일본의 대표적인 완성차 업체 닛산이 실적 부진으로 인한 기업신용도 하락에 이어 구조조정 책임자인 최고 재무 책임자 스티븐 마의 사임 소식까지 전해지며 어려움이 더욱 가중되고 있습니다. 블룸버그 통신은 소식통을 인용해 마 CFO가 곧 사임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. 마 CFO의 사임은 닛산의 실적 부진과 관련된 구조조정안 발표에 따른 것으로 전해지며 사임 후 회사에 계속 남을지 여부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습니다. 마 CFO의 사임으로 우치다마코토 최고 경영자만이 기존 최고 경영진 중 남게 됩니다. 마 CFO의 사임은 우치다 CEO가 지난달 7일 발표한 구조조정 계획과 맞물려 있습니다. 우치다 CEO는 이날 실적 부진에 따라 9,000명의 직원을 줄이겠다고 발표했으며 이는 닛산 전 세계 직원의 약 7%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. 이를 통해 닛산은 고정비를 약 3천억 엔으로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또한 닛산은 자사 보유 미쓰비시 자동차 주식 10%를 매각해 운영 자금을 확보할 계획도 밝혔습니다. 생산 능력도 20%가량 줄여 연간 생산 능력이 400만 대 이하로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현재 닛산은 국제 신용평가사인 무디스와 피치에서 투자 적격 등급 중 가장 낮은 등급을 받고 있으며 S&P에서는 투기 등급인 BB 플러스를 부여받고 있습니다. 특히 북미 시장에서 하이브리드 차량의 판매 부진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.